변호사님, 저 너무 억울해요. 변호사님을 찾아갔대요. 근데 제 얘기를 애초부터 무시하거나 변명으로 간주하시는 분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오죽하면 부인이 집을 나갔겠냐고. 어, 가정폭력이 있고 아동학대가 있으면 당연히 벌 받으셔야죠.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얼마 전에 조정으로 끝낸 사건에서 이혼 소송의 피고를 대리해서 맡았던 사건인데요. 의뢰인분이 저한테 끝나고 되게 장문의 편지를 주신 게 있어가지고 되게 의미 있는 글이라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남자분이셨는데요. 이혼 피고, 이혼 소송을 당하셨어요. 근데 이혼 소장이 굉장히 자극적이었어요. 어떤 거냐면 원고가 아내가 남편에게 심한 폭행을 당했다. 뭐 가정폭력뿐만 아니고 뭐 아동학대, 그죠? 뭐 자녀들을 폭행하고 뭐 이렇게 해서 되게 어떤 파렴치한으로 만들어 놓은 소장이었거든요. 그거를 갖고 오신 거예요. 단순히 소장에 맞았다라는 내용뿐만 아니고 되게 구체적으로 기술이 되어 있었고 거기에 따른 증거도 있었어요. 상처 같은 거 증거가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원고는 이 가정폭력으로 인해서 집을 나와서 보호시설에 입소를 한 상태였거든요. 여성분들이 그 패턴으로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분리조치된 상태에서 자기가 피해자라고 해서 이혼 소송을 하시는데 상당 부분 다 사실이기도 하죠. 근데 백 퍼센트 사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혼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이제 거짓으로 꾸며내고 소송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일부 있는데 우리 피고 입장은 그랬다는 거예요. 본인 얘기하시기로는 자기가 때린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내를 때린 적이 없는데 이렇게 나를 가정폭력범으로 만들어놔서 너무 억울하다. 자기는 반드시 기각을 구해야겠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임을 해서 진행을 했거든요. 소송은 최종적으로 조정으로 마무리됐어요. 이혼을 하는 걸로 해서 대신에 이제 재산분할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괜찮게 조정을 하고 끝낸 상황이었고 의뢰인도 만족을 하셨는데요. 그 과정에 있어서 이제 그 이후에 적어주신 거예요. 마지막 조정길 멀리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대. 그래서 수월하게 마무리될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요즘 기분은 당연히 시원허탈하지만 요 며칠 이제 이혼이 되고 끝나고 나서 배우자랑 면접교섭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얘기를 서로 연락을 주고받고 하게 되잖아요. 어, 아내가 이실직고를 좀 한 게 있대요. 가정폭력이나 아동학대는 소송 전략이었음을 스스로 이실직고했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자기가 그냥 가다가 찧어서 멍이 들거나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남편한테 폭행을 당했다고 해서 증거로 제출을 한 거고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의뢰인의 말이 맞았던 거죠. 예, 그냥 웃어 넘기셨대요. 이제 다 끝났으니. 근데 이분이 내내 얘기를 했던 게 소송 중에 변호사님 저 너무 억울해요. 이혼을 너무 하고 싶으니까 그렇게 거짓말 하는 건 알겠는데 내가 가정폭력범으로 남는 거는 내가 인정할 수 없으니까 배우자가 그 부분만 아니라고 얘기만 해주면 내가 이제는 이혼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돌아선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억울하셨던 분인데 그 이실직고를 이제 이혼 이후에 부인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 억울함에서 벗어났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처음에 소장을 바꾸서 변호사들 몇 명을 상담을 해봤는데 아무도 안 믿어줬다는 거예요. 그 집 근처에 있는 변호사님을 찾아갔대요. 근데 제 얘기를 애초부터 무시하거나 변명으로 간주하시는 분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 변호사가 이랬다는 거예요. 오죽하면 부인이 집을 나갔겠냐고. 어, 가정폭력이 있고 아동학대가 있으면 당연히 벌 받으셔야죠. 그런 식의 상담이 좀 있었고 되게 유명하다라는 분 갔었는데 일단 착수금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기각에 대한 성공보수가 굉장히 높았는데 이 사건은 기각이 나올 수 있고 우리 직원들이 일을 되게 잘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딱 이제 멈췄대요. 왜냐면 직원이란 얘기를 해서 아, 이 변호사가 직접 수행을 안 하는구나 어, 라고 해서 그래서 신뢰감이 없었대요. 근데 박은주 변호사님께서는요, 소장의 내용도 그렇다고 본인의 주장도 일방적으로 믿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소장 내용을 보면은 대부분 다 너무 과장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반드시 믿지도 않고 그 다음에 변명하는 피고분들의 입장도 다 믿지 않아요. 그냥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는 편이거든요. 이제 그분은 이렇게 느끼신 것 같아요, 실제로. 그래서 그렇다고 괜히 먼저 희망 고문이나 부담되는 돈을 언급하지도 않으셨고 무엇보다도 처음으로 자기 얘기를 진지하고 끝까지 들어주셨다는 게 되게 자기는 너무 고마웠다는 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분은요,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한데 변호사들마저 그냥 인정하고 이혼하는 거예요. 그냥 벌 받으셔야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기는 이 억울함을 풀 수가 없는데 그나마 저한테 왔을 때는 제가 일방적으로 그렇게 몰아붙이지 않고 얘기를 잘 경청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뭐 가사조사나 이런 거를 통해서 부인이 이제 계속 거짓말을 하고 이런 거를 조금 확인이 되면서 가사조사관도 본인에게 우호적이고 어느 정도 기각의 희망을 봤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기각의 결과를 얻을 수 있겠구나라고 한편으로는 생각을 했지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것도. 본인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하셨대요. 그래서 단순히 이 거짓말이던 아니던 간에 그 폭력 에피소드 말고 그 전에 가정의 상황, 아내의 상태, 자녀들과의 관계 이런 것이 과히 좋지 않았고 거기에는 나의 잘못도 상당 부분 있다. 그리고 아내가 저렇게 이혼을 원해서 거짓말까지 하는 상황에서 이혼을 기각시킨다 한들 이게 정말로 우리가 제대로 된 가정을 다시 꾸려서 잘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자기가 끊임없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라는 결론이 났고, 그렇다고 하면 이혼에 동의를 해주면서 원만하게 이혼을 해주는 게 좋겠다는 결론이 됐대요. 되게 큰 깨달음이죠, 사실은. 끝까지 자기가 억울해 억울해 난 이혼당할 사정이 없어 이게 아니고 이 가정을 유지를 한다는 것이 자녀들, 상대방, 나에게 더 나은 선택인가 라고 생각을 했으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이혼에 동의를 하는 수순을 해서 조정을 잡아서 저희가 조정 절차를 끝냈거든요.
어, 이혼 소송 과정에서 참 많은 걸 느꼈다 라고 해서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되게 의미가 크더라고요, 저한테는. 사실은 이혼 소장을 받으신 분, 특히 이혼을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 얼마나 절벽에 서 있는 느낌이겠어요. 그랬을 때 이분 입장에서는 본인의 편이 되어줄 변호사를 찾기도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을 수 있어요. 그 이분은 소송 과정에서 내 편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큰 안정감과 힘을 가지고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호사의 역할이 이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소송이 길기 때문에 변호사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뭐 내가 뭐 잘났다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분한테는 그래도 그나마 저를 만나서 어, 소송 중에 조금 덜 힘들었을 것 같다. 어, 변호사의 역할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